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내일 소개 종목 공개 전에 기존에 소개드렸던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리엔사이언스입니다. 자, 이 종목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22,000원을 깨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계속 옆으로, 그죠? 행보를 하는 기간 조정을 계속 받고는 있습니다. 네, 지금 많이 개인들을 보유하고 있는 개인들을 많이 힘들게 하는 종목인데, 이럴수록 버틸 수 있는 분들은 좀 최대한 좀 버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린 다른 쪽으로 내가 갈아타서 수익을 바로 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갈아타시는 게 맞다고. 그러나 지금은 좀 이제 어느 정도 위치에 지금 이제 상승으로 또 가려고 하는 그런 위치에 어느 정도 제가 볼 때는 놓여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다음 주에요. 다음 주에 좀 흐름을 상승 쪽으로 좀 약간 돌려서면은 23,000원 위로 튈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선은 그동안 잘 버텼기 때문에 다음 주 한 주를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다음 주 한 주 동안 5일 동안 주가를 위로 이렇게 끌어올릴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수의 또 흐름일 것 같아요. 개별 종목이 올라가는 찰나에 지수도 같이 상승이 나오면 힘을 받고 상승 쪽으로 가는 힘은 더 커지기 때문에 지수도 좀 잘 보면서 이 종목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선 마지노선은 22,000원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을 하시는 거는 맞을 것 같고요. 네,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주. 다음 롯데 쇼핑입니다. 자, 롯데 쇼핑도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매수 구간에서 제가 볼 때는 잘 움직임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조정을 받을 때 물량이 좀 적어집니다. 거래 물량이. 네, 이게 거래 물량이 많아지는 것보다는 줄어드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지금은 어쨌든 이 구간 내에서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자고요. 네. SK바이오사이언스. 지난주 SK바이오사이언스는 어떻게 보면은 조정을 잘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가격 조정보다는 그래도 기간 조정을 해서 옆으로 횡보하는, 그죠? 네, 그런 조정을 잘 받았다. 아마 조정을 지금 현재 잘 받아놨기 때문에 머지 않아서 방향을 좀 정해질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종목이 하락이 나온다 하면 제가 말씀드렸어요. 14만원, 결국 15만원 미만으로는 매수 구간이다. 결국 14만원대부터는 오히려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잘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이 어차피 이제 백신에 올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백신에 올인을 했기 때문에 생산 자체를 이쪽으로 해서 실적이 나면 나지 절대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종목은 14만원 구간에서 잘 매수해 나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땐 단기로 먹고 나오는 전략보다는 오히려 장기로, 단기로 볼 때는 올해 3, 4분기까지 이렇게 좀 끌고 가는 전략도 좋아 보여요. 네. 다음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은 자, 그죠? 돌아섰는데 아마 제가 매수를 드렸던 구간까지는 내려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네, 아쉽게도 저는 한 여기 24,000원 밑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 구간을 찍고 반등이 나왔습니다만, 제가 볼 때 얼마든지 이 종목을 제가 소개해드렸을 때 이때, 그죠? 장 마무리되고 소개시켜 드렸는데 얼마든지 한번 이제 내려올 만큼 내려오고 지지한 구간에서 제가 볼 때 지지를 하고 좀 터닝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보시자고요. 주말 동안에 여러분 어땠어요? 많이 더웠습니다. 아마 에어컨을 키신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이전부터 키신 분도 계시겠지만 전기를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죠? 계절이 지금 왔고요. 네. 이날은 제가 말씀드린 3분기 전기 인상에 대한 게 안 돼서 하락이 나왔다고 했지만 이거는 단기 악재를 이용한 신규자 입장에서는 매수의 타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자고요. 이미 하락을 했고 그 하락분을 아직도 회복을 못했습니다. 결국은 이 종목은 25,000원 초반대, 제가 볼 때는 아직도 매수의 기회다. 25,200원, 여기 가기 전에는 얼마든지 매수의 기회로 잡고 대응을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우선은 제가 매수가로 드렸던 구간은 요 밑이기 때문에 매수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제 포트에서는 제외를 하겠지만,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 제 포트에서는 제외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 이제 지난주 목금으로 해서 매수세가 이번 주에 단기 매도 물량이 나올 겁니다. 아마 이제 21선에 또 내려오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25,000원 후반, 중후반 이상에서는 매도 물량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떨까요? 주가가. 매도 물량이 많으면 주가는 당연히 매수가 적어질 거고요. 큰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주가는 하락이 나오고 살짝 눌릴 겁니다. 오히려 눌렸을 때 매수하는 전략도 괜찮아요. 아시죠? 그러니까 내일 갭상승을 얘가 만약에 하게 된다고 하면 25,200원 이상으로, 그러면은 그냥 지켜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25,200원을 넘지 못하고 눌린다 하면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그죠?
확인을 하고 매수하는 전략도 있고, 아니면 분할로 그냥 매수하는 전략이 있어요. 그러니까 25,200원 밑으로. 결과적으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크게 나누면 이걸 것 같아요. 25,000원 초반에서 24,000원 후반대랑 그 다음에 24,000원 초반대, 이렇게 둘로 나눠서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전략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24,000원. 저점은 24,000원 정도를 보고 25,200원이 넘지 않는 선에서, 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메리츠 화재입니다. 자, 메리츠 화재는 이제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구간에 살짝 진짜 50원, 그죠? 네, 들어오긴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제 포트에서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무려 그래도 5% 이상의 상승이 나왔네요. 자, 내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 종목은 우선 쉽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얘가 그러니까 이때 처음 다시 한번 우리가 요 구간이죠. 요 박스권을 상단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요 구간이 될 수도 있어요. 상승 이후에 내일 월요일날 상승 한번 하고 화요일날 이후에 또는 월요일부터 살짝 눌렸다가 상승, 재차 상승, 뭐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는 얘처럼 이렇게 이게 월요일, 이게 금요일이었고 이게 월요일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런 차트 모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월요일날 상승하는 척 하다가 화요일부터 다시 또 가라앉는, 그죠? 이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익절 라인을 정해놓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익절 라인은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내가 만약에 19,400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들고 가겠다. 또는 요날 갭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갭의 이제 시초가가 19,100원이에요. 아니면 19,000원 또는 19,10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겠다. 또는 내 시초가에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 나머지 물량을 익절 라인을 정해놓고 이탈하지 않으면 가져가겠다. 그러니까 이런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나아요. 메리츠 화재 말고 모든 종목을 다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수익 안 난 종목 위주로 해서 좀 다시 한번 짚어봤고요. 그러면 내일 소개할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일 소개할 종목은 3개 종목인데 카카오 게임즈, 그 다음에 모트렉스, 유진 로봇이에요. 근데 모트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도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입니다. 네. 그런데 다시 한번 더 갖고 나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우선은 카카오 게임즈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카카오 게임즈는 여러분 다들 아시는 게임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제 카카오 게임즈에서 이제 만든 오딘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 오딘이 다음 주 화요일날 정식 오픈을 합니다. 네. 뭐 이제 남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슈 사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상승이 나오더라도 금방 하락이 나올 거예요. 저 이슈 갖고 이 종목이 얘 좋아졌어, 당장 상승 나오지, 이럴 정도의 이슈는 아닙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는 박스권 하단, 어떻게 보면은 요 안이, 그죠? 박스권 하단, 이제 박스권이 될 수가 있는데, 이날 6월 3일날 상승 이후에 여기를 이 캔들 몸통을 잘 깨지 않고 이 박스 이 위에서 잘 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이 박스권 하단이 됐고, 여기서 상승이 좀 더 나가게 되면 아마 58,000원 이 근방까지는 갈 가능성은 있어요. 박스권 상단이니까. 근데 제가 볼 땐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 오딘이 했을 때 유저의 반응이 뜨고 좀 더 이제 괜찮다 하면 이제 기사들이 계속 나오겠죠. 네. 반응 좋고 실적도 기대된다, 이런 기사가 만약에 나온다 하면 이 박스권 뚫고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때는. 그런데 지금은 아직 이제 그냥 정식 오픈한다 정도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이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전략은 이렇습니다. 우선 월요일날 제가 보는 거는 56,000원 미만에서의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요. 56,000원이 만약에 갭상승에 뜨면 눌릴 때까지 좀 기다리자. 그 이상에서는 뭐 먹을 폭이 딱히 1,000 얼마, 그러니까 2,000원 안 되잖아요. 한번 보게 되면 뭐 딱 3%, 4% 요 내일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차라리 눌렸을 때, 뭐 얘가 만약에 정말 상승이 쭉 나온다 하면 58,000원 뚫고 올라갔을 때 58,000원 절대 깨지 않고 위에서 논다. 그리고 59,000원에서 마무리를 한다 이상에서, 그러면 그때는 이제 신고가이기 때문에 그때는 그 위에서 매수를 한번 생각해 볼 법도 하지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신고가를 가기보다는 이 박스권 내에서의 움직임이 가져갈 것 같고요. 네. 만약에 얘가 갭상을 사게 되면 뭐라 그랬죠? 56,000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냥 기다린다. 56,000원. 아마 박스권을 흐른다고 하면 여기 맞고 다시 내려올 거예요. 그럼 내려왔을 때 잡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전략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 내일이든 언제든 간에 얘가 56,000원 미만으로 내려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관심을 갖고 매수를 언제 할지 보면 되고요.
이때 매수하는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첫 번째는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 보면서 매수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런 거 볼 자신 없는 분들은 매일매일 그냥 분할로 쪼개서 매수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우선은 56,000 밑에서 매수하자. 전자로 말씀드리면, 자, 매수세 들어오는 걸 보고 매수를 하는데 56,000원 깨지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제 박스권 상단 하단이 55,000원이니까 과연 여길 지지하는지 보시면 돼요. 여길 지지 못하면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다음이 54,000원, 55,000원 요 사이입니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안에서 여긴 지지 못하더라도 요 안에서 지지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뭐 요 안에서는 떡밥 정도, 그냥 딱 입질 정도는 가능합니다. 근데 입질했는데 여길 깬다. 그러면 이 안에서는 오히려 thank you 하는 매수하기 딱 좋은 저가 구간이니까 이 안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넓게 큰 박스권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네. 근데 지금은 얘가 상승 전에 큰 박스권 내에서의 움직임을 가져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계속 이런 식이에요. 저점은 점점 높아지죠. 점점 높아집니다. 고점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 위치가 중요합니다. 과연 이 레벨업을 했을 때 여길 안 깨고 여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임을 가져갈지, 아니면 여길 깨고 내려와서 그냥 기존 그대로의 박스권으로 움직임을 가져갈지, 그걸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근데 저는 우선은 56,000원 밑에서 매수를 하자. 이게 깨게 되면 요 안에서 매수, 또는 여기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54,000원 중심을 잡고 요 위에서 요 밑에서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54,000원 기준을 잡고 요 위에 요 밑에. 다음은 모트렉스예요. 자, 모트렉스는 여러분 자율주행 관련, 그죠? 섹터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자율주행이라고 제가 한번 쳐볼게요. 쳐보게 되면 뉴스가 나온 게 있죠. 자, 주말 동안 나온 뉴스인데 지금 정부에서 이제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더 다시 이걸 보게 되면 2027년까지 완벽 자율주행 상용화 기술 개발 추진. 이래서 레벨 4단계 이상의 자율주행차의 상용화를 목표로 본격적인 기술 개발에 나선다고 합니다. 정부가 2027년도에 7년간 1조 거의 2조 원을 투입을 해요. 네. 자, 다시 한번 요로 이제 자율주행 관련 기사가 또 났기 때문에 이쪽 섹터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시겠죠? 뭐 자율주행 모트렉스 말고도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있는 자율주행 섹터가 있을 거예요. 네. 섹터의 종목이 있겠죠? 네. 그 종목 위주로 해서 매수하는 것도 좋습니다. 네. 자, 우선은 이 종목 같은 경우 기존에 제가 먼저 말씀드렸고 단기 수익이 났던 종목이지만 그래서 제외를 했지만 다시 한번 또 주말 동안에 이슈가 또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얘는 단기 목표가가 요 구간이었기 때문에 지금 살짝 눌렸어요. 그런데 내일 만약에 우선은 저는 6,100원, 제 매수 구간은 6,100원입니다. 6,100원 밑으로 매수하자. 자, 6,100원 밑으로 매수하는데 이거예요. 쉽게 말해서 6,000원 위에, 6,000원대에서 할지 6,000원 미만에서 할지 이렇게만 정해놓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는 5,850원에서 6,100원 요 사이에 매수 구간을 정해 드릴게요. 자, 마지막은 유진로봇입니다. 유진로봇은 뭐 AI 관련, 그러니까 자율주행도 어쩌면 AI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AI 관련 섹터도 같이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개중에 수급이 괜찮은 종목으로 좀 가져왔습니다. 자, 우선 실적이 얘 같은 경우는 계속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예요. 네, 근데 어쨌든 뭐 당장 올해 안에 뭐 상폐를 한다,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네. 상폐 관련된 거는 또 이제 내년에, 그죠? 내년에 있기 때문에 올해는 이미 상폐에서의 그런 위험도는 벗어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지금은, 근데 모든 종목은 다 그래요. 상폐에서 벗어나면 그 해당 종목이 막 정말 안 좋은 거는 뭐 이럴 것 같아요. 뭐 기업의 CEO의 횡령이라든지, 그냥 기업 자체의 악재, 그죠? 이 정도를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죠? 지금 당장 어떤 종목이 CEO가 횡령을 할지 악재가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네, 아무도 몰라요. 예를 들어서 지금 만도라는 종목이 자율주행 어떻게 보면 대표 종목인데, 그죠? 물적 분할한다고 해서 악재가 6월 초반에 떴어요. 그죠? 그런 악재가 한번 잠깐 만도를 잠깐 볼게요. 얘기가 좀 빠졌는데, 이런 악재가 떴을지 누가 압니까? 모르죠. 예. 이런 좋은 기업도 이런 악재가 떠서 이렇게 하락이 나옵니다. 10% 이상의 하락이 장중에 나왔었어요. 그죠? 종가에도 11% 떴네요. 그렇기 때문에 뭐 유진 로봇이 실적은 마이너스지만, 그죠? 오히려 지금은 잘 보세요. 수급도 좋고요. 차트도 보시면 옆으로 뭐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점점 이렇게 가격 조정을 받고 나서 바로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가 또 상방을 트는 지금 현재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보시자고요. 상승 이후에 눌렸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하락이 좀 나왔죠. 가격 하락이. 그 다음에 1파, 2파, 3파 하락이 나왔을 때 작게는 옆으로 지금 기고 있는데 어때요? 주가 하락이 없습니다. 옆으로 기는 기간 조정을 받고만 있어요. 이때랑은 좀 힘이 다르죠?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돼요. 이때는 약간 눌렸는데 이때는 눌리지 않고 옆으로 기네. 옆으로 다 탄탄하게 막고 있네. 지난주는 그랬어요. 지난주 동안 얘가 가격 조정을 받을 때 가격 조정 없이 기간 조정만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조정은 미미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 눈으로도 보시면 이때는 약간 하락을 했지만 이때는 옆으로, 그죠? 옆으로 기는 기간 조정만 받았죠. 네. 제가 볼 때는 수급도 외인과 기관의 수급도 마음에 들어요. 기관은 6월 10일부터 좀 매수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외인은 지난달 5월달부터 이날이에요. 5월 25일 이날부터 본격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했어요. 제가 보게 되면 이날 뭐 여기, 그리고 제가 매수 그랬던 요 위에 10%밖에 안 됩니다. 10% 먹자고 기관이 이렇게 들어왔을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이 큰 상승이 나오기 전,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이 수렴을 했잖아요. 근데 발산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과연 이 터트렸을 때 하락으로 터트릴까 아니면 상방으로 터트릴까? 그거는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저는 우선 수급도 좋고 차트 자체가 옆으로 기는 기간 조정보다는 이미 계속 저점을 높이고 간다. 이게 지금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적은 이제 어차피 지나온 거고요. 앞으로 좋아지면 터닝을 하면 더 좋아집니다. 힘을 더 받고 주식이라는 게. 자, 오늘 제가 세 가지 종목을 소개해 드렸어요. 이 세 가지 종목들은 여러분 매수하실 때 항상 여러분만의 기준을 세우고 꼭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내일 월요일인데요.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제 매매 영상이 여러분 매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